10월 13일 올림픽홀서 컴백 공연, 향수, 부른 이동원 special guest, 할머니가 돼 팬들과 만나는 꿈 이뤄 기뻐요. 꽃반지 끼고, 로 유명한 1970년대 포크 가수 은희, 쇼플러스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꽃반지 끼고, 로 유명한 1970년대 포크 가수 은희, 본명 김은희 67, 가 데뷔 47년 만에 처음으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다. 2일 공연기획사 쇼플러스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은희는 10월 13일 오후 7시 서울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공원 내 올림픽홀에서 은희 컴백 콘서트 with 이동원 꽃반지 끼고 란 타이틀로 무대에 오른다. 은희는 데뷔하고 개인 콘서트가 단 한 번도 없었다. 며 할머니가 되어 큰 무대에서 콘서트를 열고 팬들과 만나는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이루게 돼 기쁘다. 관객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1970년대 그 시절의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은희는 1971년 포크 혼성듀오 라나 에 로스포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했다. 지금은 고인이 된 한민, 2006년 별세과 함께 부른 데뷔곡 사랑해 가 국민적인 애창곡으로 크게 히트했다. 그는 이후 몇 개월 지나지 않아 솔로로 전향했고 여리고 맑은 음색으로 발매하는 곡마다 사랑받았다. 그는 1971년부터 1974년까지 37장의 레코드를 내며 왕성하게 활동했다. 꽃반지 끼고, 꿈길, 회상을 비롯해 번안곡, 연가, 사모하는 마음, 쌍뚜아 마미, 은발, 등대지기 등의 히트곡을 냈다. 그러나 3년이란 짧은 활동을 마치고 결혼과 함께 미국행을 택했으며 1985년 귀국해 사업가로 변신했다. 뉴욕 주립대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한 그는 고향인 제주의 미용실과 서울의 토털 코디네이션 센터를 운영했으며 89년부터 제주 전통의 노동복인 가롯, 갓무를 들인 옷에 주목해 복대강이란 패션 브랜드를 만들었다. 2003년 이후 전남 함평에 정착한 그는 다목적 문화공간인 민예학당을 열어 갓물염색을 보급하고 상품화, 문화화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 은희의 공연에서 함께 무대를 꾸밀 가수 이동원과 은희, 오른쪽, 쇼플러스 엔터테인먼트 제공. 랜만에 무대로 돌아온 은희를 위해 이번 공연에는 가수 이동원이 special guest로 함께한다. 이동원은 1970년 솔로로 데뷔해 향수, 가을편지, 별노래 등의 히트곡을 내며 시로 노래하는 가수로 불렸다.
정지용 시인의 향수를 테너 박인수와 함께 불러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정호승 시인의 시 이별노래 와 또 기다리는 편지, 봄길, 천상병 시인의 시 귀천 등을 노래로 만들어 선보였다. 주최 측은 세시봉 열풍에 이어 지난 2016년 35년 만에 컴백한 박인희, 지난해 37년 만에 무대로 복귀한 정미조 등 당대 여성 포크 가수들이 활약하고 있다면서 통기타를 연주하며 지난날 히트곡을 들려줄 은희의 무대를 기대해달라고 말했다. 관람료 77,000 물결표 12만 1,000원, 문의는 전화기 1544-7543. mimi@yna.co.kr. 2018년 9월 2일 15시 11분 송고.